어, 그러니까 말이죠. 이런 거죠. 뭔가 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거죠. 이것은 지금 그죠? 현대적인 개념이죠. 그죠? 현대적인 개념이고 이건 뭐니? 그리스식 구분구절이야. 그렇지 않니? 이렇게 이것이 분명히 같은 정의가 되는 것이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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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높이 곱하기 밑변을 이렇게 쌓고 limit를 취하는 거랑 정적분은 원래 다른 개념이지만 결과적으로는 같은 정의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정적분의 정의가 저게 되는 것이 돼요. 원래 그런 게 아니지. 그지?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이것이 뭔가 하면, 자, 음. 그러니까 그죠? You know? 그죠? 칸칸칸 쌓는 것. 내 말은 분명히 증명한 겁니다. 증명한 겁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어, oh my God. Oh my God. 어, 자, just wait. 자, 잠깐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음. 그러니까 뭔가 하면, 잠깐만. 음, 중요한 순간이거든. 이거는 그죠? 넓이랑 비슷하게 볼 수 있는데 분명히 뭐다? 분명히 뭔가 하면 이것을 이렇게 볼 수 있죠. 뭔가 하면 이것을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원래 그게 아니지만 쌓는다. 뭐부터? X는 A부터 어디까지? X는 B까지 쌓는 거죠. 뭘 쌓습니까? 뭘 쌓는 거야? 이거를 분명히 높이로 볼 수 있고요. 이거를 뭐 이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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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축을 바꿔야 돼. 세워서.
그죠? 높이와 밑변으로 볼 수 있게 돼요. 오케이? 따라서 부피는 정말 별거 아닌데 뭔가 하면, 자, 이거 분명히 인지했죠, 그죠? 안 그래요? 분명히 증명했습니다. 오케이? 그렇죠? 그죠? 아, 원래 그게 아니지만 이거 분명히 증명된 개념에 의해서 그 분명히 이거의 의미는 높이 곱하기 밑변을 켜켜이 쌓아가는 것과 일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how about this? 뭔가 하면요, 이거 그 이제 부피를 소개가 됩니다. 부피 부피를 소개하게 됩니다. 부피인데요, 아주 간단해요. 뭔가 하면 음. 자, 음. 같은 방식으로 만약에 삼 차원의 물체가 있어요. 이렇게 삼 차원의 물체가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삼 차원이에요. 삼 차원인데 이것을 켜켜이 자른다면요. 켜켜이 켜켜이 잘라보자고. 이렇게 아, 잘라보면요. 음. 자, 음. 그죠? 뭔가 하면 이것은 얘랑 비슷하죠. 뭔가 하면 어떤 부피를 보다 n개의 그죠? 기둥으로 자른 것이죠.
그리고 여기, 자, 여기를 x는 A, 여기를 x는 B로 보시고요. 주어지겠지, 뭔가 하면. 음. 단면의 식이 주어진다면, 음. 자, 갑니다. 후! 자, 간다. 이거지. 아, 참. 한 개 기둥은요. 부피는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아유, 스테이크 같네요.
이분의 일 플러스
그죠? 맞아요. 오케이. 아, 자, 부피는 아무튼 밑면 곱하기 높이이기 때문에, 오케이. 어, 그래서 자, 씁니다. 이렇게 이것은 부피가 됩니다. 왜? 뭘 쌓는다? 그죠? 쌓는다. 똑같이 쌓는 거야. 쌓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밑넓이지.
넓이
오케이? 곱하기 요걸 뭐로 볼 수 있다? 이것을 높이.
사는 높이.
그죠? 맞아요. 켜켜이 쌓은 각각의 이 높이로 볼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음. 오케이? 음. 음.
네.
끝이에요, 사실. 오케이? 근데 이 개념이 없어서 애들이 엄청 헤맵니다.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저걸 모르기 때문에 대부분 애들이 이거를 인지를 못해요.
아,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 나도 왜 그런가 생각하는데 아무리 고민해봐도, 그지? 이거를 모르고 푸니까 되게 암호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위험한 거예요. 문제 어렵다 조심해야 돼요.
네.
자, 그래서 한 문제 볼까요? 일단 거기 뭐 보기 일 번은 그렇죠? 너무 간단한데? 하지만 저게 중요한 거죠. 보기 일 번은 음, 이렇게 뭔가 하면 음, 오케이? 그래요. 에스엑스가 주어진 거지? 이거일 때 뭘 구하라? V를 구하래. 영부터 일까지? 음. 음. 오케이? 이걸 구하라 말하고 있어요. 그죠? 그 뭐가 돼? 계산하면은 그러나 이것은 뭔가 하면 음, 저스트 민망하네요. 그럼 이런 무, 의미가 없죠. 자, 여기를 볼게요. 뭔가 하면 삼백삼십구. 자, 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음.
피가
어떤 그릇이 있어요. 그릇이 뭔가 이상한 모양이 있는데 이 그릇에 이렇게 높이가 X가 되게 물을 넣었더니 넣었더니 V가 V가 이게 나온대요. 오케이? 그랬을 때 일 번은 어쨌거나 그 문제 풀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합니다. 자, 이건 무슨 소리인고 한 이런 얘기야. 뭔가 잘 봐. 여기를 이렇게 켜켜이 잘라서 이거를 디엑스로 보고 이거를 에스엑스로 봤을 때 음흠. 이런 얘기지. 뭔가 여기를 x는 영으로 봤을 때 v는 뭐다? v는 지금 이건데
부터 영부터 x까지.
이것은 영부터 x까지, 그지? 에스엑스 디엑스를 쌓았더니 저게 나왔다는 얘기죠.
D
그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헐크에 의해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준 뭐다? v prime은 그죠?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사가 되는 거고 이것은 무엇이다?
large S.
그냥 바로 저 에스엑스가 음, 되는 것이 되겠죠. 맞습니다. 아, 물론 여기 원래 이것이 large 에스엑스 빼기 large 에스 영인데 그걸 미분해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숨어 있는 건데 아, 기호가 참 애매하군요.
네.
오케이? 음, 따라서 일 번 x가 오일 때 뭘 구하라? 넓이를 구하라. 는 에스오지, 그지? 그럼 넣어주면 얼마야? 음, 칠십오 빼기 삼십 더하기 사니까 이것은 뭔가 사십구인가요?
빼기 삼십 사 사십구.
이렇게 되나요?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이 번 뭔가 하면 s가 십삼일 때 그때의 그 x를 구하래. 어, 그냥 넣으면 되죠. s가 십삼, 여기 있지, s 여기 있으니까 십삼인 거 얼마인가 하면 암산하는 척하면서 컨닝 딱 해주면은 어이쿠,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엑스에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 개념만 살아있으면 되는데 뭐가 어려운가 하면요, 그림을 그리고, 자, 뭔가 하면요, 뭐가 어려운가 하면요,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단면식을 만드는 거를, 그것을 좀 뭐랄까 문화 충격을 하나 드립니다. 오케이? 음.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인 거지. 음. 자, 음. 일단은 처음부터 그걸 하는 게 어려워한다는 얘기지.
아,
이렇게 좋아요. 음. 따라서 음. 음. 이게 해보면요, 되게 충격과 공포에 깽깽이 돼요. 아, 한번 제가 딱 두 개 보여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천천히. 자, 간다. 말씀하세요. 자, 말씀하세요.
그, 그럼 아까 넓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방향성이 하나 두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런 거는 제일 편한 방향으로 그냥 잘라가지고.
그렇죠. 편한 방향으로. 그죠? 오케이. 어, 이게 입체니까 어떻게 켜켜이 자를 것인가를 결정하면 되는 것이 되겠죠.
어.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말인데 어쨌거나 이거 한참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도 들을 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딱 제가 한두 개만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래도 아주 어려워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참고로 회전체는 정말 아웃됐, 아웃됐는데 왜 아웃됐는지 알아요? 애들이 대부분 이 개념을 이해 못하고 말이야. 공식만 외우는 것을 견디다 못 견뎌서 아웃돼 버렸어요. 오케이? 회전체는 제가 의외로 그러니까 어차피 절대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 말은 의외로 강의를 하거나 안 하거나 결정할 수 있어요. 회전체 중요하지 않아요?
네.
정석은 큰 실수를 했어. 교과서 아웃됐는데 하고 있어. 어차피 다 쉬워. 회전체 어차피 그냥 단면이 원인 거야. 단면 중에서 단면이 원인 거기 때문에 오히려 중요하지 않아요. 오케이? 뭐 나도 옛날에 옛날 강의할 때도 옛날 과정에서도 말이야. 이거 강의하고 저거는 다른 날에 따로 했어요. 내 말은 저건 정말 오히려 독이 되는 부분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도 들을 거 한 적이 있어요. 뭔가 하면 이거 뭔가 하면 자, 오케이, 자, 좋아요. 음. 음. 음, 가만있어 봐. 이거 하기 전에 살짝. 아. 음.